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ROG 모델 두 가지 중에 SCAR III 모델과 Strix G 모델이 얼마만큼 많이 다른가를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뭐 기본적으로 사양은 뭐 RTX 들어가 있는 제품, GTX 들어가 있는 제품 이렇게 들어가 있긴 하지만 외관이라든지 뭐 키보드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내부의 쿨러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이 좀 궁금하다. 얼만큼 많이 다릅니까? 좀 알려주세요 라고 댓글을 되게 많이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기본적으로 제품 사양부터 짚고 넘어가면 SCAR III 모델 같은 경우에는 RTX 2070이 들어가 있는 모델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2060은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요. SCAR III G531GW ES087 모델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i7 9750H에 메모리 8기가, RTX 2070 NVMe 512 들어가 있고요. 15.6인치 144Hz 모델입니다. 출시 가격은 214만 9천원이고요. 사양은 아주 훌륭한 제품이죠. 자, 그리고 Strix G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G531GU AL001 모델을 기준으로 잡았고요. CPU는 i7 9750H, 메모리 DDR4 8기가, GTX 1660 Ti가 들어가 있고요. SSD는 NVMe 512기가, 15.6인치 120Hz 모델입니다. 출시 가격은 137만 9천원입니다. 이 두 제품은 기본적으로 금액은 77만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걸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 외관이랑 사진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시죠. 사진으로 보실 내용은 공통점은 제외하고 두 제품의 다른 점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판을 보시면 SCAR 3는 알루미늄 상판에 ROG 로고는 LED 라이팅이 RGB로 색상이 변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Strix G는 검정색 플라스틱에 ROG 로고는 단순 음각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개방하면 키보드의 모습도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SCAR 3는 palm rest 전체가 카본 스타일 재질로 되어 있고요. Strix G는 상판과 동일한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백라이트도 약간 다르게 들어오죠. 자세히 보시면 SCAR 3는 키보드의 키 전체에 페인팅이 들어가 있고요. 글씨 부분만 밝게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Strix G는 키의 윗면만 페인팅이 들어가 있어서 백라이트 적용 시에 옆쪽으로 빛이 비춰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을 개방한 뒷면을 보시면 상판 재질이 다른 게 보이시죠? 그리고 라이팅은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각 제품의 구성품을 살펴보면 먼저 Strix G는 설명서와 하드디스크 확장 키트가 있고요. SCAR 3는 설명서, 하드디스크 확장 키트 이외에 keystone이 있죠. 이번에 SCAR 3에 적용된 액세서리고요. 퍼스널 세팅과 히든 드라이브를 사용할 수 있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키보드 우측면을 보시면 Strix G는 아무것도 없는데 SCAR 3는 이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죠? 옆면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고요. keystone을 장착하면 이렇게 됩니다. 반면 좌측면은 뭐 특별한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상판 쪽을 자세히 보시면 SCAR 3가 Strix G에 비해서 약간 더 슬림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루미늄 상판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슬림하게 만들 수는 있겠죠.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배터리, 쿨러 등 뭐 거의 동일합니다. 하나의 차이는 이렇게 keystone 연결부가 SCAR 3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Strix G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 말고 내부는 거의 99%가 동일합니다. 자, 이게 보니까 뭐 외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이 다르죠. 뭐 기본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 상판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SCAR 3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피러스랑 굉장히 많이 닮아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키 같은 경우에도 약간은 좀 더 무거운 느낌, 누를 때 조금 더 쫀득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실제로 SCAR 3 모델에 비해서 Strix G는 키감이 약간은 더 가볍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두 제품을 단순히 그냥 비교만 하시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둘은 금액이 원가가 77만원의 차이가 납니다. 뭐 그래픽카드의 스펙 차이도 있겠지만은 그거 이외에 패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판이라든지 쿨러라든지 이런 부분이 사실은 약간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크게 다른 부분은 이제 그거죠. 그 keystone이 들어가 있죠. keyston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은 이제 뭐 흔히 말하는 퍼스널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있고 뭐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관에서 오는 약간의 이제 뭐 그레이드 등급의 차이가 있는 거는 정상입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뭐 이게 금액이 77만원 차이 나는데 똑같은 거에다가 keystone만 집어넣어 놓고 둘 다 플라스틱 재질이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Strix G 모델은 이제까지 없던 라인업이고, 그 다음 MSI 제품의 그 GP 시리즈를 잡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관에서 약간은 이제 뭐 원가 절감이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실제로 이제 이 두 모델을 단순 비교하면은 스카가 훨씬 예쁜 거는 맞습니다. 근데 Strix G 모델 같은 경우 이 모델만 보시면 굉장히 잘 빠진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둘을 비교했을 때 아, 얘가 좀 디자인이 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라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둘은 단순 비교를 해서 외관을 비교를 하자면 그렇다. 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도 SCAR 3를 사실 분들한테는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실제로 SCAR 3를 구매하실 분들이 아, 이게 77만원이나 뭐 한 80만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이게 얼마만큼 더 좋습니까? 뭐 단순히 그래픽카드만 좋은 겁니까? 라고 물어보셨을 때 답변을 드리기 위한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 스트릭스 G를 쓰는데 아, 이게 스카랑 비교하니까 별로 안 좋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요거는 요렇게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을 한 번에 다 만들려니까 너무 좀 길어져 가지고 이제 오늘은 외관편, 다음 영상은 제가 성능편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